그렇지. 그렇게 맞다.
제가 잡았다.
자, 오늘 수요일 저녁 운동 왔습니다. 지금 태풍, 6호 태풍, 뭐 카눈가 뭐 태풍이 오는데 태풍 전야입니다. 지금 바람이 엄청 불고 지금 평소에 많은데 지금 테니스장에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감독님께서도 오늘 7호 토끼띠 모임이 있어가지고 오늘 불참하신다고 뭐 투표했다가 오늘 오기로 했다가 지금 뭐 우죽순 태풍 때문에 다 빠졌습니다. 뭐 몇몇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름장에 왔는데 고맙습니다. 어휴, 예, 태풍 전야인데도 우리 성령님께서 1번으로 오시고 물까지 싹 다 뿌려 나오셨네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이, 반갑습니다. 가뭄에 단비네요. 우리 수현이, 우리 지호, 미래장사, 우리 현태, 우리 돌렘벤이 달인, 우리 송감독님이 인솔하에 우리 초등부들 왔습니다. 어이, 반갑습니다. 우리 전국 중년부 최강자, 진짜배기 최강자, 우리 유원석 장사님 휴가 왔다가 우리 또 씨름장에 들려주셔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수현아 맛있나? 쫀득이, 건강 쫀득이.
네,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지? 현태도 맛있지?
예.
우리 지금 곤약 쫀득이부터 떼서 먹고 있는데, 지호야 맛있나?
네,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천하장사가 먹는
건강 쫀득이 맛있어요.
우리 토종 피지컬 괴물 우리 청년장사 경주로 왔습니다. 오늘 많이 배워봐라. 경준아. 어이구, 우리 링 왔습니다. 외국인 밀어치기죠. 우리 링 반갑습니다. 자, 체조하겠습니다. 체조. 오늘 태풍 전야라 인원들이 80 노인네 이빨 빠져 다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있는 사람끼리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호, 우리 현태, 주현이, 우리 링 비온 태풍 오는 대로 왔습니다. 링, 우리 유원석 장사, 와, 전국 최고 장사도 비 오는데 태풍 오는데 와 주셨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한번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몸풀기요. 오늘 씨름장 5바퀴 먼저 좀 뛰고 몸에 열 좀 내겠습니다. 좀 뛰어야 안 다치거든요. 종국이 중년부 부산 최강자 우리 종국이 왔습니다. 종국아, 전국 중년부 최강자 왔다. 오늘 긴장하고 한번 어금니 물고 한번 해보자. 자, 전련하겠습니다. 스쿼트 오늘은 50회씩 3세트만 하겠습니다. 좀 일찍 마쳐야 되거든요. 오늘 태풍이 와서 50회씩 3세트만 하겠습니다. 하체훈련 몸 좀 충분히, 원석 씨도 몸 좀 충분히 풀어서 안 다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전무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상체훈련 한번 하겠습니다. 상체훈련 8회기 25회씩 3세트. 오늘 힘들어도 날씨가 꿉꿉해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운동하시는 분들 정말 열정 있는 분입니다. 태풍 전야입니다. 자, 사파차고 몸풀기 및 익히기 하겠습니다. 몸풀기 및 익히기. 자, 링대 우리 유장사. 오우. <laughs> 자, 우리 유장사. 오늘 한번 우리 챔피언한테 한번 배우겠습니다. 들배지기, 들배지기, 밀어치기. 아, 부산 중년부 최강자, 전국 중년부 7연패 최강자. 아, 우리 같은 강자끼리 만났습니다. 자, 부산에서 키우고 있는데 우리 유장사를 견제해서 키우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종국아, 쫄지 말고 해라.
준비 시작!
자, 시작. 네, 안 돼. 그래. 오, 오, 좋아, 좋아. 어이구, 조금 버텼습니다.
어싸, 어이.
와, 한번 걸렸네.
그렇지. 그렇게 낫다.
제가 앉아 잡았다.
<laughs>
자, 링 대 원조 밀어치기 대 외국 밀어치기. 이제, 와, 이거, 와, 이거 이제 원조 밀어치기가. 자, 각 최강자들의 게임. 유원석 장사 대 우리 부산 중용 최강자 부종국이 황장사. 자, 자, 우리 종국이도 몸무게가 많이 나가거든요. 쉽지 않습니다. 몸도 부드럽고. 자, 키도 크고, 몸무게는 약 한 10kg에서 15kg 차이. 그렇지만은 우리 종국이 계속 운동을 하고 있어서 쉽게는 안 갑니다. 어우. 자, 원조 밀어치기 대 외국 밀어치기. 자, 야, 드디어 잡치기. 야, 힘들다. 너무 힘만 주면 안 돼. 중심 잡고. 자, 1대1 상황. 자, 이제 힘에 밀려서 도망갑니다. 도망갑니다. 어떻게 밀어치기. 야, 원조 밀어치기 제왕이 밀어치기를 이겼습니다.
자, 준비. 발 들어오면 바랍니다. 준비. 시작! 배운 거, 배운 거. 배운 거.
배운 거는 머리 막, 머리 배운 거. 자, 버티면 된다. 버티면 된다.
자, 겨드랑이.
와, 이 참. 자, 유장사 대 우리 황장사. 와, 이거 장기전 재피습니다. 또 머리를 쑥 들어가면 안 된다, 니도. 방금 내가 지는 거 봤지? 자, 시간. 우리 장기전 자세를 우리 유장사 먼저 취했습니다. 자, 들어가면 안 됩니다, 머리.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 들어가면 주저앉을 수밖에 없어. <laughs> 자, 형준이도 배운 거 해야지. 그때 배웠잖아. 쑥, 쑥. 한번 주고 쑥. 누가 먼저 들어가냐. 쑥, 쑥. 이야, 이야, 좋다, 좋다.
이거 액션을 갖다 자꾸
여기다가 여기서 이렇게 주면
아, 이런데 누가 하면
준비. 시작!
땡기면서 땡기고 있어야 된다. 오른쪽 보면서 오른쪽 땡기고 있어야 돼. 그래, 잘 뺐다. 빨리 빨리.
자, 준비. 시작!
자, 현태 대, 자, 현태 대 우리 형준이. 형준아, 한번 보여줘. 배지기. 안다리 안 걸려야 된다. 어? 안다리 안 걸려야 된다. 안다리. 안다리. 그래, 배지기. 밭다리. 밭다리 뒤에 배지기 아이가. 그, 저 덕거리. 아이고. 참, 현태가 잘합니다. 자, 준비. 준비. 시작! 자, 안 돼, 안 돼. 돌아줘야 돼, 돌아줘야 돼. 아유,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왜? 시작! 자, 오른쪽 보고 그래. 하지 마. 밭다리 빠졌다. 배지기. 밭다리 뒤에 배지기 아이가. 자, 돌아주고, 니도. 니도 밀리면 돌아주고. 그래, 배지기. 아이고, 무릎이.
시작.
다리 이리 왔다, 이거. 좀 더 잡고. 일로 되는. 시작! 응. 자, 봐라.
준비. 시작! 자, 바로 안 간다. 한번 주고 가야 된다. 좋아, 좋아.
그렇지.
아니, 아니, 그렇습니다.
준비. 시작.
아유.
준비. 시작.
현대야, 오른쪽으로 밀치기 들어온다. 돌아줘야 된다. 자, 돌아주고.
일부 2부라는 개념 자체를
돌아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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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분류를 갖다가 생활체육인데 그거는 생활체육 아니라 반말을 측면으로 해봐, 측면으로.
오, 배지기 타이밍.
준비. 시작! 이거 안 땡기고 무리하게 다리만 들어가서 그렇다, 이거.
준비. 시작. 준비. 시작.
가슴으로, 가슴으로. 오른쪽으로 당겨서 밀어붙여야지. 자, 타이밍 보고. 자, 오늘 타이밍 보고. 타이밍 보고. 좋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고. 자, 끝까지 했다가 붙이라고 밀어붙인다 해야지.
30초.
30초. 자, 30초. 집니다. 오늘 집니다. 몸이. 그래. 그래갖고 뿌려치기. 뿌려치기. 형준이랑 오른쪽 당겨. 시계 방향으로 던져라.
10초.
시계 방향으로 던져.
안 넘어가니까 땡기면 돼. 땡기고 있어. 이제 하면 되지. 땡기고 붙여갖고.
끝.
자, 지호 대 형준이. 형준아, 한 번에 딱 액션 쓰고 바로는 안 간다.
머리 잡으면 안 돼. 머리 빼. 움직여줘.
그래.
움직여줘. 안 잡아줘.
밭다리. 아이고, <laughs> 이거. 아하. 자, 링 대 현태. 자, 1대1 상황. 자, 라이벌. 자, 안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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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야 되고, 땡겨야 되고. 야, 안다리. 자, 수영 대 지호. 오, 그렇지. 오른쪽 밀어치기. 자, 붙이고 해야지.
삭발을 당기고 해야지. 삭발을
당기 붙여가지고 해야 된다. 수현아.
상대가
자, 액션 한번 줬다가. 그래, 안다리, 야. 안다리, 땡겨야지.
내지기.
잘한다. 잘 버틴다. 자, 안다리, 안다리, 땡기고, 땡기고. 오, 배지기. 배지기, 배지기. 잡치기 한번 주고. 배지기. 자, 배지기. 야.
너무 오래 하면 힘들다. 큰 사람이 올 때는
아, 요거야 안 돼. 안 돼.
준비.
가만히 가운데 있으면 날아가는 거지.
시작.
가운데 가만히 있으면 날아간다니까 내가.
오른쪽.
이거 읽어라.
땡기면서 가슴으로 좌측 갔다가 오른쪽으로.
나와줘야지.
오른쪽 그래. 포인트.
오른다리 빠지면서 돌아가고.
6학년이다.
나 비워 웃자노.
와구잡이 안 해도 되고 한번 한쪽 줬다가 그래. 그렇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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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아유.
30.
아, 잘못했네.
아니야, 저 들어가지 말고 당겨와서 해.
아, 방금 끝까지 돌다가 뒤로 안 밀었어.
들어가지 말고 당겨와서 해.
오른손 풀어가 바깥으로 잡아도 된다.
바깥으로 잡아도 돼.
불편하잖아.
불편하면 오른팔 빼버려.
오른팔 뺄 때는 태클
그래, 배지기 끝까지.
10초.
야, 이거 잘 낭창거리네.
5, 4, 3, 2, 1, 끝.
태클. <laughs> 현태하고 링. 자, 준비. 잡고 준비. 짝. 자,
아이고, 안 되네.
갈게요. 자, 링 대 영란 라이벌 링 대 현태. 자, 링 힘 세거든요. 현태 부드럽고. 자, 방어하고 있습니다. 밀어치기, 밀어치기. 아, 좋습니다. 자, 2대2.
잘한다. 아.
여기서 막 많이 안.
자,
자, 안다리 좋다 땡기.
오른손 해라고 했는데 밀어치기도 하고 바로 배로 밀어치고.
아,
근데 자가동력 때문에 그런 건지 많이 안 들려 올리더라고 저는 생각보다.
배지기. 아, 내가.
저는 같은데
다리 너무 멀다.
아.
하면 안 되니까 생각보다 밀고.
생각보다 많이 안 들려 올려고 그래요.
아.
그래서
아, 생각보다 옛날에 많이
가슴 내면서 가야지.
아니 옛날에도 시합장에서도 그렇고 많이 들려 올렸는데도
옛날에 갈 때 가슴 그래, 상대방 밀고 밀려라. 어깨 딱 받고 있는데.
원하는
힘을
자,
들어가. 힘 빼. 짧게 짧게 돌아.
준비 시작.
공격하라 했지만 공격하라고 했는데 지금 세 번 말했는데 그냥 하면 되는데.
응. 하면서 그 타이밍 그래. 안다리가 들어오든지 뭐가 들어온다 이가.
이거는 이게 무너지거든.
응.
이거는 무너지지 않게.
응.
네, 시작, 리. 오, 리 좋다. 동작 좋다.
이게 한 바퀴 더 돌아야 된다.
액션, 한 바퀴 더 돌고 액션. 오, 장기적. 머리가 하얘지는 장기적. 오, 움책이, 움책이.
아이고야.
야,
준비 시작이었다.
안다리 넣지 마.
중심을 웬만하면 잡아내. 그리고 들고 지킬 때 가장 중요한 건 어깨 반대 방향으로 힘을 줘야 돼.
대훈아 밀면 안다리 넣지 마라. 이. 빠져나오면 돌아나가야지. 돌아가 안다리 넣지 마라.
와, 야, 어우, 자, 국내 최초 부자 간의 대결. 우리 손동우 대 손현태. 동우 이제 내 친구거든요. 자, 배지기, 야, 자, 야, 아빠가 봐주는가? 아빠도 장사했는데.
준비.
이해는 되는데 안 나오는 거야.
시작.
그거는 뭐냐? 전부 다 발끝에서 나. 발끝에서.
아!
발을 이래
준비 시작.
안 무릎 발바닥 보면 안 되거든.
다리를 빼면 안 되지 지금.
아니 기도할 때 가르쳐 처음부터 이렇게 치라고.
어.
안 되잖아.
<laughs>
그러니까 안 무릎을 칠
막으려고.
응.
때는 안 무릎은 치는 게 아니야. 그런 친구들은 굴리자
아, 그렇지. 돌아. 어.
근데 거기 잘 된다고.
그 막 세워야 돼.
준비.
이거는 그 공항
준비.
그냥 빨리
시작. 더 돌아, 더 돌아, 더 돌아, 더 돌아.
또 가면 안 되는데.
다시 할게. 준비.
내가 딱 보면 그 증세가 맞다. 허리 잡아 밀고 허리 잡아 살짝 컨트롤해서 어깨도 조금 더 낮추고 잡히기만 딱 보면서 흔들리지만 밀어줘야 돼.
아이고.
자, 오늘 태풍 전에 우리 다들 많이 참석 못했는데 참석하신 분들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우리 경기도에서 중년부 전국 최강자 우리 원석씨까지 와서 오늘 즐거운 운동이 됐습니다. 동우야, 우리 친구 동우도 아들 운동하는 거 오늘 또 재밌게 관전하고 한 게임 해봤습니다. 예? 자, 부위원장님.
예, 태풍 오는데 전부 다 씨름 좋아가 이리 와주시가 너무 고맙고, 자, 조심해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부산하면 밑으로 화이팅 하겠습니다. 부산!
화이팅! 아이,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형제 고생했다. 형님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 아, 우리 유장사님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잘 가르쳐주시고 한번 잡아주셔가지고 오늘 내려오신다고 고생하셨고, 점심도 고생했습니다.